원래 이렇지 않은데 오늘 약간 실패. <laughs>
논란이 많았던 홀이고 이 샷이죠.
네.
자, 이 두 번째 샷이 왼쪽 숲으로 가면서 그렇죠. 이게 샷이 상당히 왼쪽이 되기 때문에 한 클럽을 더 잡고 쳐야 돼요. 아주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박민지 선수의 버디 퍼트 줄이게 됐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골프대회 시상식 진행하러 가야 해서 메이크업 받으러 회사를 또 왔습니다. 자, 이게 완성된 머리라고 합니다. 우리 민지쌤이 이게 완성된 머리래요.
완성!
바람? 바람 부니까. 완성! 하지만 여기다 이제 마스크를 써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 슬프다. 이게 너무 슬프네요. Very sad. <laughs> 리허설? 잘해요. 화이팅. 가요. 네. 멋진 선배들. <laughs> 김밥을 샀는데 저는 또 약간 욕심쟁이라 <laughs> 멸추김밥 하나, 돈가스 김밥 하나 두 개를 사서 한 가지 맛만 먹는 게 아쉬워. 약간 반반 있었으면 좋겠어요. 치킨처럼 김밥도 약간 반반, 멸추 반, 돈가스 반. 천천히 갈 때 가장 얄미운 게 바로 저 과속 단속 장비. 80으로 가고 싶다. 여기는 정말 더럽게 좋네. 이렇게 좋아서 다들 놀러 가나 봐요.
너무 오래 걸려. 원고 보면서 갑니다. 왜냐하면 전 오늘 일일 매니저가 있기 때문이죠. 가성비 안 좋은 일일 매니저가 있습니다. 그분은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걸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너무 막혀.
그 와중에 하늘은
하늘 예쁜 거고 뭐고 지금 안 보여. 너무 막혀. 어떡해? 망했어.
그래놓고 하늘 엄청 다 먹고 있고.
엄청 멋있는 차.
드림카.
드림카. <laughs> 드디어 선수 여러분의 선전을 기원한다는 대유 위니아 MBN 여자 오픈이라는
약간 음악이 시인데 선전을 기대한다는.
몽베르 CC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와, 진짜 긴 여정이었다.
김여정.
내래.
깐나 새끼들 다 죽여버리겠어.
미쳤나봐. 그 김여정 말고 그 김여정도 있거든? 상 받으신 김여정?
윤여정.
아, 맞네. 윤여정이다. 화장실에서 환복도 완료했습니다.
주시는 KLPGA 골프웨어 이경태 회장님, 정준호 대표님, 그리고 캘러웨이 렉서스 QED 광주 CC 임직원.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라운드 7언더에 2라운드 7언더에 이다영 프로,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 8언더 위니아 프렌치 냉장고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대유 위니아 프리미엄 가장 세트 KLPGA 김승리 수석 트로피와
의 시상이 먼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냉장고를 인증이 아마추어 선수 가운데서.
끝.
단체로.
끝났어요. 안녕. 끝.
이게 무슨 의미가 일단. 저 친구는 골고루.
이런 곳에서 밥을 먹고 갑니다. 나를 따르라. 운세를 듣는다. 레고 레고.